저는 위기는 또 위대한 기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거리에 상관없이 어, 간절한 의지만 있으면 어디든 가서 나는 돕는다 하는 것입니다. 예, 성장하는 것만큼 인격과 인품이 함께 또 익어가야 진정한 성공 아닐까요? 정말 꾸준히 성장할 멋진 비전 있는 사업이다 하는 것들을 정말 생생하게 그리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초심을 지키는 리더 삼월 일일부 뉴 다이아몬드 장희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사범대학교를 졸업해서 중학교 교사 생활을 했습니다. 교회 선배 부부로부터 지속적인 사업 권유를 받았지만 선뜻 결정하지 못하다가 어, 창업자 우리 리치 회장님이 쓰셨던 더불어 사는 자본주의를 읽고 많은 감동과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사업에 관심을 갖고 공부를 하게 됐고요. 어, 그리고 나서 본격적인 비즈니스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저는 다이아몬드를 사실 뭐 도전해서 성취했다기보다는요, 어, 몇 년 동안 제가 꾸준히 파트너들과 함께 성실하게 사업을 했던 것이 다이아몬드 성취로 나타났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런데 가장 기뻤던 것은, 어, 우리 파트너들의 사업 성장에 활력소가 되었다는 거죠. 어, 우리 사업의 비전을 제가 말씀드릴 때 누구나 성공할 수 있다 하는 것을 저희 파트너들께 항상 얘기해 왔는데요. 가장 가까이 있는 제가 그걸 생생하게 보여줄 수 있어서 기쁘고, 어, 그리고 또 이렇게 어렵다는 코로나 시기에 말이 아닌 결과로, 어, 증명해 볼 수 있었다는 것이 가장 기쁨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저의 어떤 사업적인 경험들은, 어, 저의 자산만이 아니라 우리 파트너들이 함께 모아온 귀중한 자산이기도 하잖아요. 어, 저는 다이아몬드를 도전하는 이 시간 동안, 어, 저의 어떤 많은 경험들이, 어, 후원을 할 때 파트너들에게 사업적으로 많은 도움이 되는 걸 제가 느끼고 실감하면서 정말 보람이 있었고요. 정말 행복했습니다. 저에게는 어, 이 도전하고 성취했던 육 개월의 기간이 어려운 코로나 시기였지만 가장 기쁘고 행복했던 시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코로나가 참 위기라는 얘기를 많이 했는데요. 저는 위기는 또 위대한 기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 개인적으로는 이 코로나라는 상황이 저는 사업 성장의 큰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이제 온라인 사업으로 제가 좀 더 빠르게, 어, 변화하고 적응하면서 이렇게 큰 성장을 일으켜 왔고요. 저는 그전에도, 어, 미팅을 사실 좀 많이 했습니다. 저는 많이 하는 편인데요. 온라인 환경이 되면서 그 미팅의 양은 두 배로, 두 배 이상으로 늘어났습니다. 저희 파트너 한 분이, 어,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스폰서님 이렇게 하루에 미팅이 이렇게 많으면 그러다가 쓰러지시면 어떡하, 어떡해요. 미팅 좀 줄이면서 하세요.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너무 감사하죠. 근데 저는 저희 파트너 중에서 지방에서 사업하시는 분들이 사실 좀 여러분들이 계십니다. 그 분들을 이전에는 사실 거리의 어떤 제약이 있다 보니까 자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았었거든요. 가까이 있는 분들에 비해서. 그런데 코로나 상황에 저희가 온라인으로 미팅들을 다 전환을 하면서요. 오히려 그분들이 거리에 상관없이 이렇게 수시로 미팅하고 상담하고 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제가 파트너들을 위해서 쓰는 시간들을 쓴 것만큼 바로바로 피드백으로 이렇게 사업이 성장하는 걸 보면서요. 어느 때보다도 가장 뿌듯하고 기쁜 시간을 저는 보냈습니다. 그래서 어, 코로나 시기에 제가 그 전에 하지 않았던 어, 온라인 상황에 맞는 이 사업의 새로운 툴을 하나 제가 장착하게 됐기 때문에 앞으로도 저희 사랑하는 파트너들의 성장에 정말 든든한 디딤돌이 되어주고 싶습니다. 네, 저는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성공의 기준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성장하는 것만큼 인격과 인품이 함께 또 익어가야 진정한 성공 아닐까요? 그리고 성공으로 가는 과정이 올바르고 정직해야 되는 건 당연한 거겠죠. 그래야 다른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리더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저부터 제가 너무 감명 깊게 읽었던 우리 창업자 회장님의 더불어 사는 자본주의의 정신을 제가 잃지 않도록 항상 노력할 거고요. 또 인격과 인품이 성장하는 정말 품격 있는 비즈니스를 해나갈 것입니다. 그게 바로 제가 생각하는 진정한 성공의 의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그룹은 스펙트럼이 참 넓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직업, 다양한 연령의 리더분들이 계시기 때문에요. 각자 가지고 있는 정말 다재다능한 이런 재능과 개성을 살려서 팀워크를 잘 발휘하면서 사업하고 있습니다. 그런 모습을 볼 때 정말 감동받기도 하고 정말 이게 진정 함께하는 비즈니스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어, 일례로 제가 사실 운동을 참 싫어하는 사업가입니다. 어, 그런데 어, 저희 파트너가 이렇게 바쁜 스폰서를 위해서 스폰서님 건강 챙기셔야 된다고 요가도 또 막 등록하게 해주시고, 또 어떤 파트너는 우리 온라인 상황에 이제 사업을 하다 보니까 영상이라든지 여러 가지 또 일들이 많잖아요. 그런 번거로운 일들을 마다하지 않고 솔선수범해서 다 이렇게 진행해 주시는 파트너도 있고요. 어, 보통 다른 사업들은 사실 상생보다는 경쟁이잖아요. 경쟁을 택하게 되고 또 협력보다는 이익을 택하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 Amway 비즈니스는 서로 이렇게 도울수록 함께 성장한다는 게 정말 멋지지 않을까요? 예, 다들 이렇게 협력하면서 마음을 맞춰가는 모습을 볼 때 저는 앞으로 우리 팀 더 나아가서 우리 사업이 정말 꾸준히 성장할 멋진 비전 있는 사업이다 하는 것들을 정말 생생하게 그리게 됩니다.
어, 저는 제 사업의 원칙 중에 하나가요. 어, 거리에 상관없이 어, 간절한 의지만 있으면 어디든 가서 나는 돕는다 하는 것입니다. 다양한 지역에서 파트너들이 사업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얼마 전에 파트너를 보러 제주도에 갔습니다. 이번에 브론즈 빌더 핀을 성취해서 정말 멀리, 멀리 있지만 사업 잘하려고 애쓰는 파트너거든요. 거기에서 파트너와 어, 많은 상담도 하고 또 새로운 분을 함께 또 후원도 하면서 정말 감동적이고 마음이 뿌듯했습니다. 예, 바로 이것이 내가 하고 싶었던 어, 이 사업의 방향이라는 생각도 다시 한번 확신이 들었고요. 그래서 저는 제 말 하나 믿고 도와주겠다는 말 하나 믿고 이렇게 열심히 사업하는 파트너를 위해서 장희선이라는 이 에이비오를 통해 정말 물리적인 거리 상관없이 Amway 비전을 보는 분들이 더 많아질 수 있도록 제가 돕고 또 돕는 그런 리더가 되겠습니다. 네, 사업가로서의 저의 좌우명은 어, 일단 말을 남발하지 말고, 예, 말보다는 행동을 먼저 하자 하는 거고요. 또 하나는 내가 한 말과 약속은 반드시 지킨다입니다. 저는. 그래서 그런 사업가가 되려고 초심을 잃지 않은 사업가가 되기 위해서 부단히 또 앞으로 노력할 거고요. 그래서 늘 저 자신을 돌아보고 항상 변함없는 그런 사업의 원칙을 지키면서 행동하는 리더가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네, 이제 어, 다가올 이천이십이 회계연도에는 저희 그룹에 정말 다양한 핀에 도전하는 또 많은 파트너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하반기 육 개월은 저에게 그 어떤 때보다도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반기 육 개월은 새로운 구월을 준비하면서 우리 파트너들의 목표와 성취를 도울 거고요. 저 역시 후원 활동에 정말 최선을 다해서 집중을 할 겁니다. 늘 저를 믿고 부족한 저를 믿고 함께 해주는 우리 멋진 파트너들에게 정말 고맙고, 예, 앞으로도 책임감 있는 스폰서로서 열심히 돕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